노기자카46 월드 썰 라이프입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
베이비 카페에서 이유식 훔쳐가고 적반하장인 아이 엄마. 아, 진짜 자작이었으면 좋겠을 정도로 어이가 없어서 이 짜증을 어디에 풀어야 하나 해서 글 남깁니다. 12개월 아기 키우고 있는 30대 초반 엄마입니다. 날이 더워서 아이랑 집에 있는 게 제일 좋지만 너무 집에만 있으면 갑갑하지 않을까 싶어서 2주에 한 번 정도 베이비 카페에 갑니다. 키즈 카페는 아직 아이가 놀만한 것도 많지 않을 뿐더러 큰 아이들도 있고 식기가 앉아서 문제되지 않을까 싶어 집에서 거리가 좀 있지만 베이비 카페를 써서 어제까지 서너 번 정도 다녀왔어요. 베이비 카페는 36개월 이하 아이만 받아서 놀 것도 많고 키즈 카페보다 저렴하기도 하고 다들 귀여워하거나 걸음을 막 시작한 아이들이 많아 좀 더 안심하고 풀어놓고 놀릴 수가 있더라고요. 서른이 갔는데 아무튼 어제도 베이비 카페에 갔고 현재 이유식 먹고 있는 아이가 이유식 챙겨서 갔어요. 1시쯤 밥 먹을 시간이라 이유식을 베이비 카페 안에 있는 수유실에 전자레인지에 돌려놓고 아이랑 문 앞에서 놀고 있는데 아이가 큰 볼일을 봤더군요. 그래서 기저귀 갈고 먹어야겠다 싶었어요. 전자레인지에서 이유식이 돌아가고 있었고요. 제 생각에 이유식이 다 돌려주면 그대로 그 앞에 있거나 다른 사람이 사용하려면 그걸 꺼내서 쓰기 싶어서 기저귀 빨리 갈아고 하지 않고 기저귀 갈고 왔는데 이유식이 없는 거예요. 한 3분 사이에. 뭔가 싶어서 주변을 돌아봤는데 어떤 엄마가 자기 아이한테 우리 아이 이유식을 먹이고 있더라고요. 아, 순간 이건 뭐지? 통이 같아서 혹시 헷갈렸나 싶어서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. 물론 그죠. 괜히 통이 갖고 제게 안 수도 있으니까요. 근데 전자레인지 안에 있어서 그냥 먹이고 있었다네요. 아니, 순간 너무 당황해서 뭐라고 말해야지 멘붕이 오더라고요. 이건 참 또 아이는 또 외만이라 당황했어요. 그래서 아니 주인이 있으니까 전자레인지 이유식을 돌렸을 거라 생각하지 않냐고. 그랬더니 그럼 안 먹이고 뭐 했냐네요. 그래서 제가 전자레인지에 두고 1시간을 자기 비운 것도 아니고 기저귀 갈고 3분 걸리는 그 시간을 가져가고 또 보다가 어디서 적반하장이냐 했더니 그럼 자기 아기 배고프면 어쩌네요. 아, 진짜 말이 안 통하는 게 이런 거구나. 또 액을 능가하는 미친년이 이 구역에 존재하는구나 싶었고 싸워봤자 나만 저열받을 것 같아 차분하게 말했어요. 아기 이유식을 안 가져오셨으면 여기 실온 이유식도 판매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다. 사 먹이면 되지 뭐 하는 거냐 했더니 돈을 안 가져왔대요. 그럼 여기 무슨 돈으로 왔다가 오냐 했더니 딱 그 돈만 가져왔대요.
아 정말 내가 이 여자랑 어디까지 대화를 해야 하는 걸까 인내심이 한계가 같고 계좌번호 알려줄 거고 난 우리 아이 먹을 게 없으니 여기서 파는 실온 이유식 사 먹을 테니 계좌로 그 가격 입금하셨더니 왜 그제야 하냐. 아쓰면서도 진짜. 저는 그 엄마랑 대화하는 걸 들었는지 옆에 어떤 엄마가 애기 엄마 진짜 이상하다 식으로 제 편을 들어서 먹으니까 갑자기 아이가 배고픈데 어떡하냐고 울더라고요. 정말 대화하고 있는 내 자신조차 신경질나 해서 이거 엄연히 도둑질이다. 베이비 카페와 CCTV 많은 거 보이냐. 이건 여기까지 안 알려했는데 좋게 말해서 연락처 남기면 계좌 보낼 테니 입금하라 했더니 울면서 연락처 남기더라고요. 그게 어제예요. 아직 받은 연락처로 계좌 안 보냈어요. 이런 여자한테 계좌번호가 알려주기도 싫고 밥에서 뭐하나 찝찝하기도 하고 근데 기분이 너무 나쁘고 메이트폰 종종 보는데 맘충맘충 거리는 게 사실 저도 아기 엄마 덕에 읽기 좋은 말은 아니기에 밖에 다닐 때도 항상 조심하려고 해요. 근데 제가 맘충이라는 게 존재하긴 하더라고요. 남편한테 말했더니 열받는다고 미친년 그걸 신고하고 난리네요. 그냥 똥 밟았다 생각할래요. 여기에 글쓰는 좀 많네요. 자기 얘기 바꾸고 하는 것도 종종 방에서 글 보고 놀랐는데 그것도 모자가 도둑질까지 해서 먹이는 건 정말 아니라 생각해요. 깜빡하고 안 가져왔으면 애를 놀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집에 가서 밥을 먹여야죠. 제발 남한테 피해주지 맙시다. 청바지에 핑크색도 입고 아이는 파란색 바지슈트 입은 아이 엄마. 이걸 보시면 반성 좀 하시길 바라요. 추가. 다음날 때는 독일이었다는 글을 수도 없이 봤는데 아 진짜 제가 이럴 중이에요. 사실 너무 이슈가 돼서 조금 겁나기도 해요. 댓글들이 많이 달렸길래 하나하나 읽어봤는데 일단 먼저 저도 애기 엄마면서 맘충이라는 단어를 쓴 부분에 대해서는 제 표현이 잘못했던 것 같아 마음이 쓰이네요. 앞으로도 신경 써서 얘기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죄송합니다. 그리고 댓글들 중에 소름 끼치는 게 몇 개 있었는데 이유식도 안 가져왔는데 전자레인지 눈을 왜 열어봤냐는 글을 봤는데 생각해보니 제가 그 이유식 먹이러 갈 때 앞에서 베이지, 그레이, 힙스터를 하고 아이가 울고 있어서 달래고 있었던 게 본 기억이 나는데 아무래도 제가 렌즈 돌려놓고 옆에 기저귀 가지고 쫓아갔으니까 나가다가 먹인 건 아니었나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수저. 수저는 갖고 다니나? 물론 글도 봤는데 제가 이유식 가져가 먹인 게 팩트에서 집중하다 보니 그 부분을 못했는데 수유실 앞에 아기 밥 먹이는 의자가 있어서 수저를 가져왔어요. 전자레인지 앞에. 올려두었고요. 수유실에서 렌즈 돌리고 바로 앉아서 먹이려고 예상하신 대로 수저도 저희 아이 걸 이유식 주는 것도 모자라 수저랑 이유식 준 게 그냥 또 되는 꼴이 아니에요. 또 이유식에 뭐가 들었을지 모른다는 글도 봤는데 그런 걸 생각할 수 있는 정상적인 사고의 사람이라면 다른 사람과 다 맞지도 않겠죠. 그리고 너무 다가깝다고 인증해달라는 글을 사실 카드 긁고 문자도 오고 만나나오는 올릴 수 있습니다. 근데 베이비 카페와 마찰이 일어난 것도 아닌데 괜히 그 카페 이름이 인터넷에 돌아다니고 엄마들 사이에서 여기서 이런 일이 있었다더라. 얘기가 되면 그것도 열심히 가게 운영하시는 분이 피해보시는 부분이 생기지 않을까 하다는 건 인정하지 않겠습니다. 경찰 신고다 나중에 솔직히 좀 화가 나서 생각 안 한 건 아니었는데 저는 혼자가 아니고 아기가 있기 때문에 만에 하나 경찰서에 탄다거나 경찰서를 간다거나 하는 일이 생기면 저희 여기 그건 여자 때문에 경찰서에 데리고 간다는 소식이 너무 싫었던 것 같습니다. 지적장애라는 의견이 제일 많았는데요. 저희 서비스지 검사할 때 고객 클레임을 사용하는 일이 지하물에 포함되어 있었고 일반 클레임을 넘어서 말 그대로 일반 상식을 넘어서는 사람들 진상의 눈빛을 잘하고 있습니다. 전혀 지적장애 아니고요. 그래서 또 화가 났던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대부분 자료집 많이 공개해주시고 읽어주시고 많이 많이 쓰이는데 저희 남편이 신고 하나 했다고 끼리끼리 맞는데 근데 좀 기분이 나쁘더라고요. 사람을 가지고 불합리한 일을 당했으니 그 정도 막아낼 수 있는 거 아닌가요? 평상시 사랑받지 못할 필요 이용 좀 알아주세요. 아이 키는 남보다 어머니가 많이 덥고 지치실 텐데 힘내시기 바라요. 이 세상에 모든 아빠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.